다니엘1358 후아유 2023년 11월 19일 열왕기상 4장 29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굉장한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측량할 수 없는 넓은 마음을 주셨으므로 이집트 사람은 물론 동양의 그 어떤 현인도 솔로몬의 지혜를 능가할 사람이 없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11월 19일 주일날입니다. 주님 저에게 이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사랑을 깨닫습니다. 주님께서 솔로몬에게 굉장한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또한 넓은 마음을 주셨습니다. 주님, 저에게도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총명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저의 마음이 넓지 못하여서 서운한 마음이 생기고 또한 생각들이 바르지 못합니다. 자꾸 생각으로 죄를 짓게 됩니다. 이것은 저의 마음이 좁기 때문입니다. 주님, 저의 좁은 마음을 주님 넓은 마음으로 바꿔 주시옵소서. 또한 지혜와 총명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로움을 주고 행복을 나눠주는 오늘 한날 되도록 주님, 성령님 제 마음에 지혜와 총명과 넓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